안녕하세요. 신중년 어린이입니다. 날씨가 여름 장마인 양 비가, 가을비가 이렇게 아주 아주 쓸모없다는 게 또 가을비라고 하네요. 곡식이 막 익어서 이제 완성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을비가 장마비 마냥 오면 그 곡식이 익는데 마지막 익어서 우리한테로 와야 되는데, 그래서 아주 이 농민들께서는 이 가을비는 천하에 쓸모없는 비가 <laughs> 가을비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정말로 비가 많이 오고, 오늘은 제가 있는 이쪽 유성은 아직도 조금 보슬보슬 아침에 비가 좀 내리고 있네요. 순이광목, 핸드메이드 순이광목입니다. 핸드메이드로 직접 만든 생활용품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속바지, 반바지, 긴 바지 <clears throat> 부터 시작을 해서 카페트, 옷, 일상 생활용품, 또 침구까지 모든 제품을 다 핸드메이드로 만들고 있습니다. 어영부영 23년도 벌써 다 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 핸드메이드 광목사업 한 지가 한 18년 정도 이렇게 됐는데 23년도가 또 이렇게 가버리면 19년 됐다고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으네요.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그냥 편안하게 입으시는 바지, 바지 종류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그동안에 계속 지금 체크 바지가 원단에 조금 그 사정이 좀 생겨가지고 지속 가능하게 물건들이 이렇게 좀 계속 못 들어오고 있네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지금 샘플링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똑같습니다. 원단을 저희가 이제 계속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꾸준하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원단을 지금 만나야 되는데, 저희는 도매하는 곳이기 때문에 원단을 막 크게 이렇게 롤로 내려야 돼요. 그런데 이건 뭐 조금씩 갖고는 가당치가 않는데, 요즘에 보니까 원단 사정이 경기가 좀 이렇다 보니 된다겠다가 안 되는 것도 많고, <laughs> 네, 지금 상황이 좀 그러네요. 그래서 지난번 방송에 보여드렸던 체크 바지가 모두 다 바로 이렇게 판매가 돼서 다 나갔고요. 오늘 지금 하루 기다려주시는 손님이 계십니다. 오늘 방송을 보시고 바지를 주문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급하게 방송을 좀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멋쟁이 바지, 린넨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린넨 멋쟁이 바지, 가을이니까 이건 린넨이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입으시고 지금 계절 바뀌는 이런 계절에 입으셔도 정말로 멋스러워요. 원단 자체가 제가 항상 뭐 이렇게 막 내가 좋아하는 문양이에요 라고 하면서 설명드리잖아요.
흰 도화지에 연필로 스케치한 것 같은 그런 문양, 그런 문양의 원단으로 이렇게 멋쟁이 바지. 제가 왜 멋쟁이 바지라고 그랬냐면 이 바지의 특징은 양 옆선에 이렇게 주름을 아주 많이 잡아서, 이게 원단을 바지 하나에, 이 하나의 완성품이 나오려면 이 원단이 바지 두 개의 원단이 들어갑니다. 그렇게 아주 풍성하게 잡아서 옆 라인을 이렇게 살려줬어요. 그래서 이런 바지는 입고 다니시면요, 나 혼자 입고 다니는 바지예요. 사람들이 다 물어요, 대체적으로. 그 바지 어디서 사는 거냐고. 되게 멋스럽다고 그래서 제가 멋쟁이 바지라고 이름을 아예 줬어요. 이렇게 멋쟁이 바지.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원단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풍덩하게 이렇게 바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스타일의 바지가 뭐 항아리 바지, 또 우리 뭐 생활한복 나오는 곳이 참 많아요. 많은데 이렇게 멋스럽게 원단을 완전히 많이 잡아가지고 원단 아까운 줄 모르고 이건 잡아야 돼요. 그래야지 이 폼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정말 멋스러워요. 저는 지금 이 바지 위에다가 이게 지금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약간 진한, 약간 연한, 이런 두 가지 톤인데 저는 이제 이 색깔, 이 약간 연한 색의 바지를 입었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가 한 3년 정도 입었어요. 입어서 이렇게 색상이 조금 더 연해졌지만 이 바지 위에 제가 오늘 입은 이 티셔츠도 그냥 보통 제가 그냥 저희 동네 주변에서 편안하게 입는 그런 그냥 민소매 입었어요. 저는 아직도 좀 더워서 민소매를 입습니다. 그래서 민소매 입었는데 이 위에다가 본인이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외출복도 되고 그냥 편안한 일상복도 되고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바지. 저도 어제 이 바지 입고 제가 어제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올라갔다 왔는데요. 전 그냥 입고 가요, 이렇게. 너무 편해요. 너무 편안하면서 내가 꾸밀 수 있는 멋을 얘가 다 여기서 내주고 있는 거야. 굳이 무언가 화려하게 하지 않아도 이 바지 자체가 굉장히 좀 화려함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자, 이렇게. 자, 자세히 원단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조금 진한, 저거하고 비교해서 진하다고 제가 표현하는 건데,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 저는 어쨌든 뭐 흰 도화지에 연필로 스케치한 것 같은 그런 원단. 자, 그래서 요 옆선에서, 발목 위에 옆선에서 이렇게 풍성한 맛을 다 살려줬고요. 그러다 보면 요 발목 끝선이 이렇게 됩니다.
발목 끝선이. 그래서 제가 입은 그대로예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핏을 좀 보시고자 자꾸 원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바지는 뭐 워낙 좋아해서 두 개, 세 개 놓고 막 입는 사람이라 제가 오늘도 그냥 이 바지 하나 툭 입었어요. 제 운동화 위에다가 이렇게 툭 무심하게 그냥 걸쳐서 입었습니다. 이런 바지예요. 거기다가 이제 항상 순위 광목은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바지인 경우에 이렇게 허리 밴드가 좀 굵습니다. 굵어서 저같이 좀 이렇게 살집이 있는 사람들이 입어도 너무 편해. 얘가 둘둘 말려서 불편하지 않아요. 우리가 이렇게 밴드로 된 스커트나 바지를 입으시면 왜 그게 좀 얇아가지고 앉았다 일어나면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오면 얘가 막 다 이렇게 엉켜 있어가지고 막 밴드 풀어주고 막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넓게 편안하게, 그러면서 주머니도 이렇게 깊숙이 손이, 네, 제 여기 주머니 있죠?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요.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어요. 그리고 이 밑선, 요 밑선이 이게 약간 그 배기 바지 비슷하면서도 풍성함을 줬기 때문에 요 밑선이 길어요. 길어서 그냥 하나 이렇게 입으시면 어디가 앞인지 뒤인지 구분이 안 가게. 혹시나 종교적으로 그 절에 다니시는 분들 계시면, 네, 절바지로도 너무 좋습니다. 네, 앉았다 일어나도 표 안 나죠. 네, 어디가 앞인지. 그리고 이 허리 쪽, 이 엉덩이 있는 이 부분이 이게 조금 더 낮으면 앉았다 일어나면 여기가 이렇게 줄줄 내려가서 사실은 우리 그 엉덩이 똥방댕이 다 보인다고 하잖아요. 보이지 않아요. 깊어가지고 길어서. 그래서 이렇게 편안한 바지. 요거 멋쟁이 린넨 멋쟁이 바지입니다. 요거는 가격이 8만 원이에요. 제가 이건 뭐 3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8만 원에 여러분들 드리고 있어요. 네. 요즘 물가가 정말로 많이 올라서, 예, 이 가격에 언제까지 드릴 수 있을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어쨌든 23년도까지는 8만 원에 요 진한 색을 제가 1번으로 할게요. 조금 연한 색을 2번. 또 요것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색상을 이렇게 그냥 비교해서 두 가지를 같이 한번 보시라고, 네, 이렇게 같이 한번 올려봐드리고 있고요. 자, 요건 린넨입니다. 원단이 린넨인데 약간 좀 도톰해요. 약간 도톰해서 지금 같은 계절에 입으셔도 딱 좋아요. 한여름에 입으셔도 좋아요. 린넨이기 때문에. 왜 천이 도톰하다고 하면서 한여름에 입으라고 하느냐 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원단이 이제 조금 도톰하다는 게 우리 한여름에는 예를 들어서 원단이 아주 얇은 거를 주로 입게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조금 도톰합니다 라고 설명드리는 것 뿐이지 두껍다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바지가 제가 입은 이 바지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화면에도 제가 입은 게 색깔이 조금 더 색이 좀 바랬다고 봐야 되겠죠? 제가 이거 벌써 한 3년 입었나 4년 입었나 이렇게 3, 4년 입었어요. 그래서 그 정도 입었는데도 지금 보시면 별로 그렇게 이것이 3, 4년 입어서 뭐 낡았다 그런 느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원단이 주고 있는 조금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입으면 입을수록 그냥 좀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이 바지가 이렇게 어울리시기만 하면 정말로 멋쟁이 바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도 멋쟁이 바지라고 자 그렇게 해봤어요. 자, 이것도 한번 색상을 자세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폭이 이렇게 넓어요. 폭이 이렇게 넓고, 그래서 이 바지 하나를 만들려면 보통 만드는 바지에 원단이 2배 정도 들어갑니다. 2감 정도 들어갈 정도로 충분히 넣고, 이거는 이제 발목 선을, 끝선을 좀 보시라고, 자, 이렇게 얘가 잡고, 자, 이렇게 끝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옆선에서 툭 떨어뜨려준 이 멋이 이 바지에 가장 뭐 아주 화려하면서도 멋을 마음껏 내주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요거는 조금 더 색상이 이제 조금 더 밝은 톤이다 보니까 정말로 그냥 아주 하얀 도화지에 손목에 힘 안 들이고 스케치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바지인 것 같아요. 저는 이 원단을 꼭 그렇게 표현을 하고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이 바지는 제가 입은 바지 똑같습니다. 저는 88 사이즈를 입었어요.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는 거는 6677 프리 사이즈 80,000원. 88 주문하시면 20,000원 추가하시면 됩니다. 아주 넓으면서 풍성하면서 편안한 바지. 그러면서 그냥 어디를 가실 때 입으셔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바지예요. 편안하게, 그리고 코디하시기도 참 좋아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위에 조금 진한 옷이 많아서 제가 이 색깔을 주로 많이 입는데요. 색상은 두 가지니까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선택하셔서 입으시면, 지금 이런 린넨 바지 80,000원대에 이 멋쟁이 바지 만나시기 조금 힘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이제 광목 바지는 뭐 포인트에 따라서 또 디자인에 따라서 종류가 정말로 많습니다. 정말로 많아서 지난 방송에도 바지하고 이렇게 잠옷, 이렇게 이제 실내복 보여드리면서 방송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 바지 종류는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집에서 입던 나가실 때 입던 잠옷으로 입던 가장 많이 무난하게 누구나가 다 그냥 뭐 여러 개 놓고 입는 것 중에 하나가 바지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지를 요즘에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좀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방송에서 해드렸던 체크바지 중에서 한 번도 안 나간 체크바지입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체크바지가 조금 지속 가능하게 <laughs> 원단이 들어오면 좋은데 원단에 좀 사정이 생겨서 지금 못 들어오고 있네요. 그래서 또 다시 이렇게 좀 만들어 봤어요. 요거는 지난번 보여드렸던 바지하고는 완전히 다른 디자인, 아니 완전히 다른 칼라입니다. 요거는 그냥 약간 스프레이트를 준 원단인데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되냐면 약간 파스텔 톤인데 연한 아주 연한 회색 계열의 이렇게 줄이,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 청색? 청색 계열의 줄이 들어간 스트라이트 원단입니다. 그래서 얘는 굉장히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더 젊어 보이는 느낌? 뭐 이런 느낌도 좀 나고, 하여튼 좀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먼저 번 보여드렸던 거하고. 근데 디자인은 똑같습니다. 디자인은 똑같고 이거는 조금 더 좀 약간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 세련된 느낌? 조금 더 좀 제가 느끼는 느낌은 그냥 좀 깔끔한 이미지? 뭐 이런 것 같아요. 네, 깔끔한 이미지? 뭐 요런 느낌 나는 그런 원단에서 주는 느낌인데요. 그런 느낌이 나는 바지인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제가 똑같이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 스타일의 바지는 원단은 저희들이 조금씩 다 차이가 납니다만 그거 나는 거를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원단은 똑같이 지금 5만원에 예, 자, 스트라이트 바지입니다. 포인트 바지. 이게 색상이, 이게 지금 불빛에 비치면 색상이 아주 엉뚱한 색깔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네, 이게 지금 그 조명 불빛을 하면 색상이 너무 이상하게 좀 나오더라고요. 원 색상이 안 나와서 지금 제가 불을 꺼놓은 상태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색상, 원단 색상이 그대로 아마 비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디자인은 예전에 항상 방송했던 포인트 바지하고 똑같습니다. 똑같고 디자인만, 아니, 원단만 바뀌어서, 네, 원단만 바뀌어서 보여드리고 있고요. 안감과 겉감이 얘도 같습니다. 이게 면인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선염지 마냥 얘도 이렇게 원단이 같아요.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 하면서 우리가 엉덩이 부분, 힙 있는 부분이 좀 보여도 민망하지 않게. 그래서 이런 원단은 면이라고 해도 조금 제가 고급스러운 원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제가 완전히 좀 뒤집어 봤어요. 이게 안쪽에 있는 주머니예요. 보이시는 게 주머니고, 자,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 톡 무심하게 입는 듯 해도 얘는 굉장히 좀 왠지 좀 더 체크하고는 조금 다른 이미지여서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외출복 같은 바지인 것 마냥 그렇게 아주 세련되고 멋쟁이 바지입니다. 밴드가 이렇게 넓어서 입으셨을 때 허리 부분에 되게 편안합니다. 편안하고 주머니가 좀 깊어서 실용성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순위 강목은 주머니를 하나 만들면 주머니는 아주 그냥 널찍하게 정말로 주머니다운 주머니를 만들어요. 그래서 요거는 스트라이트 원단인데, 자, 요거 원단 이렇게. 그래서 되게 그냥 하나 입으시면 외출복 같기도 하고 평상복 같기도 하고, 네, 그렇게 멋쟁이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입니다. 요거 가격 제가 지금 이 포인트 바지는 똑같이 다 5만원에 여러분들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포인트 바지 2점, 그 다음에 이제 그 린넨 멋쟁이 바지 2점 이렇게 방송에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아주 또 화사한 이 스트라이트 원단에 비하면 또 아주 화사한 듯한, 화려한 듯한 그린톤 바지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린톤. 이렇게 지난번 체크 바지도 그렇고 이렇게 그린톤, 이거 체크 바지 같은 이런 경우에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우리가 왜 막 어디 조금 거친 데 가서 앉아도 전혀 바지에 뭐 묻었을까봐 신경 안 쓰게 되는 그런 느낌이 나는 체크 바지인 것 같아요. 지난번 방송에 했던 체크 바지도 그렇고 이 체크 바지도 그렇고 좀 그런 느낌 나는 체크 바지. 근데 이것도 다 여러분들 똑같이 선염지 면입니다. 이게 면이어서 이렇게 앞뒤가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원단이 같은 원단이에요. 한 원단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입고 앉았다 일어났다 막 하실 때 뒤에 엉덩이 부분 이렇게 보여도 같은 원단이기 때문에 부끄럽지 않아요. 창피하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좋은 비싼 원단, 좋은 원단이 그런 차이점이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냥 툭툭 입고 일하시고 막 명절 때 같은 때 이럴 때 또 어디 놀러 가실 때 이번 연휴는 정말로 길어서 여행 계획들 너무 많이 세우시는 것 같아요. 여행 가실 적에 그냥 하나 툭 가져가서 뭐 딩글딩글 막 일행들하고 노르시는데 어디에 뭐 묻을까봐 옷에 뭐 묻을까봐 막 신경 쓰이는 것도 힐링하러 가셔가지고 그것도 좀 스트레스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체크 바지 같은 거 하나 가져가시면 뭐가 좀 묻으면 묻는 대로 안 묻으면 안 묻는 대로 표시 안 나게끔 그런 바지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주머니예요. 제가 안감을 안쪽을 지금 보여드리기 때문에 이게 주머니입니다. 안감이에요. 그래서 안쪽이나 바깥쪽이나 이게 원단이 같은 원단이에요. 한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면은 면이지만 조금 비싼 면이다. 제가 그렇게 설명을 좀 드리는 거고, 주머니 당연히 이렇게 아주 깊습니다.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 체크 바지는 남녀 공용이에요. 남자 거라고 해서 여자 거라고 해서 특별하게 구분 없이 남녀 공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색상만 좋아하시는 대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 포인트 바지는 가격이 5만 원입니다. 요 체크, 그린 체크, 스트라이트 똑같이 가격은 5만 원에 6677 5만 원이고요. 88 주문하시면 2만 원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그린 체크. 가격은 똑같이 요 그린 체크와 요 스트라이트 바지, 요 포인트 바지는 가격 5만 원, 프리 사이즈 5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5만 원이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우리 린넨 바지. 제가 입은 이 린넨 멋쟁이 바지. 요 린넨 멋쟁이 바지는 가격이 8만 원입니다. 요것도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예요. 색상이 두 가지라서 요 진한 색이 1번, 조금 연한 색이 2번에서 이렇게 1번, 2번 두 가지 색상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 멋쟁이 바지는 옆선, 보이시는 이 옆선이 포인트예요. 옆선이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나 입으시면 정말로 그냥 멋쟁이에요. 말 그대로 멋쟁이. 제가 입은 바지. 위에 뭐 어느 것으로 뭐 코디를 하셔도 크게 잘 어울릴 수 있는, 무난하게. 밑에 바지가 이렇게 좀 화려함이 있잖아요. 색상이 화려한 것보다는 디자인 자체가 저는 조금 화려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디자인 자체가 좀 화려하기 때문에 위에 입으시는, 상의에 입으시는 거는 좀 심플하게, 심플한 거, 그 어떤 걸 입으셔도 얘가 잘 소화해낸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 멋쟁이 바지 하나 잘 어울리시게끔 입으시면 그것도 이게 옷 하나 가지고 얘가 한 세 역할은 하는 것 같아요. 네, 위에 뭐 어떤 걸 적당히 코디, 색상만 맞춰서 코디 하시면 무엇을 하셔도 다 잘 어울리고, 또 그 위에다가 뭐 하나를 걸쳐 입으셔도 얘가 잘 어울리게끔 다 커버해 주는 것 같고요. 위에는 그냥 무심한 듯하게 티셔츠 하나 살짝 걸치셔도 괜찮습니다. 이 바지 자체가 약간 좀 기장이 긴 듯한 이런 스타일로 나왔기 때문에 위에는 약간 좀 짧게 이렇게 해서 날씬하신 분들은 뭐 위에다가 살짝 티셔츠 하나만 살짝 걸치셔도 너무 멋스러워요. 제가 한여름에는 요거 위에다가 저희 광목 끈나시 있잖아요. 그거 하나 걸치고도 잘 돌아다녀요. 네, 괜찮아요. 왜냐면 이 자체가 바지에 이 화려함이 좀 있기 때문에 위에는 뭐 조금 살짝 단순하게 입는 게 오히려 더 멋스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입은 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바지 그 운동화 위에다가 제가 평상시에 신는 그냥 운동화 위에다가 이렇게 살짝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옷이라는 게 뭔가 많이 이렇게 우리가 치장을 해서 아름다움, 화사함 이런 걸 표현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그 옷이 주는 그 화사함에 단순하게 우리가 이렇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또 <clears throat> 바지 4점 가지고 여러분들 만나 뵙습니다. 신중년 어린이에서 판매하고 있는 순이광목 전부 핸드메이드 제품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핸드메이드 제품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저희는 직접 제조를 하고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직접 배송을 하기 때문에 다른 제품에 비해서는 가격이 아마 착한 가격으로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뭐 우리 요즘에 피부로 느끼잖아요. 너무 많이 물가가 올라서 감당하기 어려운 게 참 많습니다. 근데 저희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아직은 가격을 작년에 했던 가격대로 지금 올해도 또 나갔습니다. 나가고 있는데 언제까지 그렇게까지 갈 수 있을런지 <laughs> 네, 한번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좋은 방송 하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신중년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